최근 중국 정부가 홍콩에서 들려온 사상 초유의 소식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동남아시아에서 심상찮게 불고 있는 한국산 방산무기 열풍으로 인해 중국의 영향력이 급속하게 쇠락하고 있다며 홍콩 매체가 이를 신랄하게 보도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홍콩의 유력 매체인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과 나날이 험악한 관계를 지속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새로운 전략자산을 도입하고 나서고 있는데 이는 결국 한국에 거대한 이익을 안겨주고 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나섰는데요. 먼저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현재 한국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중국의 주요 경쟁국으로 급부상하고 있는데 특히 방산 시장에서도 빠르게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의 방산무기는 품질이 뛰어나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높은 무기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급속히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남중국해에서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면서 더욱 강화되고 있다. 이 지역에서는 중국과 더불어 필리핀과 베트남, 그리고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등 4개의 동남아시아 국가가 서로 중첩되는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어 갈등이 지속되고 있다. 관측통들은 베이징의 군사적 위협이 커지는 상황에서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군 현대화를 추진하고 중국산 군사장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한국산 무기를 더욱 선호하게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남중국해 영유권 문제를 두고 중국과 빈번하게 충돌해온 필리핀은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산 무기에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필리핀 국방부가 지난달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필리핀 정부가 총 400억 필리핀 페소를 들여 신형 FA-50 초음속 전투기 12대를 한국으로부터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홍콩 매체는 이번 계약이 올해 중반까지 체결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를 통해 필리핀 공군은 FA-50 경전투기 보유 대수가 2배로 늘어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의 대표 싱크탱크인 아산정책연구원에서 현재 선임연구원으로 지내고 있는 양욱 연구위원과 최근 가진 인터뷰에 따르면 이 지역에서 중국의 군사 활동이 위협으로 작용하면서 전투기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중국과 격한 갈등을 빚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한국으로부터 무기 수입을 대거 늘리면서 그동안 동남아시아 시장을 쥐락펴락해왔던 중국의 방위산업이 서서히 몰락의 길에 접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 연구위원은 군사력 증강 추세를 보면 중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국가들은 상대적으로 군사력 증강을 줄이고 있는 반면 중국과 관계가 좋지 않은 국가들은 지속적으로 국방비를 늘리고 있다고 설명했다. 싱가포르에 위치한 ISEAS 유소프 이샥 연구소의 이언 스토리 선임연구원은 중국과 달리 한국의 동남아시아 방산시장 점유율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 그는 이어 한국은 이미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 무기를 수출하고 있으며 태국과 베트남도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의 새로운 고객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그는 한마디로 동남아시아 무기시장에서 중국은 내리막길을 걷고 있고 한국은 상승세를 타고 있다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전통적으로 중국산 무기를 수입해왔던 태국만 하더라도 최근 중국으로부터 최신 잠수함을 도입하려다가 독일 측에서 해당 잠수함의 엔진 수출을 단호하게 거부하면서 결국 이 사업이 좌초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로 인해 중국 기업에 대한 신뢰가 크게 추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달리 말해서 한국산 방산무기는 중국보다 훨씬 뛰어난 품질과 기술력을 갖추고 있을 뿐더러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서방 무기보다 비용 효율적인 장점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 시장을 석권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매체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으로 인해 동남아시아 해양 국가들이 중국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고 있고, 여기에 더해 서방 진영의 무기 시스템을 더 선호한다는 점에서 중국의 무기 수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필리핀의 경우 중국으로부터 직접적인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군사력을 본격적으로 증강해야 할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만큼 이를 위해 한국으로부터 방산무기를 대거 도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필리핀 정부가 중국의 도발에 효과적으로 맞서기 위해 한국으로부터 전투기와 전함을 필사적으로 도입하고 있는데, 이를 지켜본 말레이시아 정부 역시도 최근 한국으로부터 FA-50 경전투기를 전격적으로 도입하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남중국해에서는 중국과 필리핀 간의 여러 차례 충돌이 발생했다. 여기에는 중국 해안경비대가 물대포를 사용하는 사건을 비롯해 선박 간 충돌 사고와 양국의 군사 순찰 및 훈련 등이 포함되어 있다. 지난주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영유권 분쟁 지역인 스카버러 암초 인근에서 정기적인 공중 순찰을 실시했다. 이에 대응해 미국과 필리핀은 같은 지역에서 공동 공중 순찰 훈련을 진행했다. 필리핀의 FA-50 전투기 도입 계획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공군 및 해군 전력을 강화하려 할 때 안보 문제로 인해 미국산 무기 구매가 제한되는 상황에서 한국이 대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FA-50 초음속 경전투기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제조한 기종이다. 이 전투기는 한국 최초의 초음속 고등훈련기이자 경공격기인 T-50 골든이글의 설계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미국 방산업체인 록히드 마틴이 공동 개발했다. 말레이시아는 2023년 2월에 FA-50 전투기 18대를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인도네시아는 현재 13대의 T-50을 운용 중이며 2021년 추가로 6대를 주문했다. 태국도 훈련기 용도로 T-50 14대를 도입했다.
또한 이 매체는 여기에 더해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나섬으로써 중국의 방산기업들을 궁지로 내몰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바로 현재 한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 중인 KF-21 개발 사업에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필리핀 정부도 함께 가세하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KF-21 개발 비용의 7%를 분담하며 이 전투기를 자국 공군에 도입할 계획이다. 또한 필리핀도 KF-21 도입에 관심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다.
뒤이어 홍콩 매체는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한국으로부터 전투기뿐만 아니라 함정과 잠수함 역시도 대거 도입하고 있는데, 이는 결과적으로 동남아시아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크게 위축시키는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당장 필리핀 해군만 하더라도 2028년까지 최소 12척의 한국산 함정을 보유할 예정인데, 이를 통해 남중국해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중국과의 무력 충돌을 사전에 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국의 세력 확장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함정들에는 2028년까지 인도될 예정인 6척의 원양 초계함과 2026년까지 인도될 예정인 2척의 초계함을 비롯해 추가 도입되는 다른 코르벳급 함정과 2척의 호세 리잘급 호위함이 포함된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한국이 건조한 나가파사급 잠수함 3척을 운용 중이며 이 함정은 한국의 장보고급 잠수함을 개량한 모델이다.
또한 이 매체는 여기에 더해 소련제 무기를 주로 운용해온 베트남 역시도 최근 한국으로부터 총 4천억 원을 들여 K-9 자주포 30문을 도입하기로 결정하고 최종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홍콩 매체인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하와이에 위치한 다니엘 K. 이노우에 아시아태평양 안보연구센터의 라미킴 교수에 따르면 한국제 방산무기가 동남아시아 시장을 재빨리 석권하고 있는 배경으로 우수한 품질과 서방 무기에 대비한 뛰어난 가격 경쟁력에 더해 신속한 인도 효율성을 손꼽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녀는 지정학적 환경이 악화되면서 무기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한국이 앞으로 무기 공급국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확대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킴 교수는 실사격 훈련을 포함한 각종 군사훈련에서 한국 무기는 엄격한 테스트를 거치고 있는데 이는 신뢰성을 높이는 요소가 된다고 설명했다. 또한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낮은 지정학적 리스크를 수반하기 때문에 미국, 중국, 러시아산 무기 구매가 외교적 긴장을 초래할 수 있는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다고 덧붙였다.
뿐만 아니라 홍콩 매체는 한국산 무기가 동남아시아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높은 정치적 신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경우 동남아시아에서 역사 및 정치적 갈등을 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무기 구매에 대한 부담이 적다는 것입니다.
콜린 코우 연구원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서방 국가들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고 무기 금수 조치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있지만 중국과 러시아 같은 비서방 무기 공급국을 고려하기도 어렵다고 지적했는데 그 이유는 정치적 리스크가 크기 때문이다. 그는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을 위협적인 존재로 보는 나라는 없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다. 또한 그는 동남아에서 한국 문화가 광범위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이러한 소프트 파워가 한국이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협정을 추진하는 데 매우 유용한 수단이 되고 있다고 분석했다.
따라서 이 매체는 남중국해에서의 긴장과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으로 인해 동남아시아의 방산시장을 한국이 석권하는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데 이를 통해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계 무대에서 절대강자로 올라서게 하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홍콩 매체의 이 같은 보도는 당장 눈앞의 이익에 몰두하기보다 높은 품질과 기술력에 더해 상대방에게 깊은 신뢰감을 심어왔던 우리의 남다른 행보가 현재 많은 나라들에게 큰 감명을 불러일으키고 있음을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